이때까지 만만이 형한테 맡겨서, 만만이한테 맡겨서 성공적으로 끝낸 적이 없어요. 그런 말은 혼자 곱씹으세요. 방송을 얘기하지 말고. 예? 뜬 사람도 많아요, 여러분들. 진인님이 오늘 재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 진인님이 재수가 없었던 거고, 저 때문에 고맙다고 지금까지 전화와요. 만만씨, 아, 지금 구관부 잘 쓰고 있습니다. 만만씨 10월지 잘 쓰고 있어요. 역으로 날리신 분들도 전화와요. 만만씨, 그거 작년에, 작년에 그때 7푹이 날린 사람인데 그때 참 날리길 잘했어요. 그때 8푹이 떴으면 지금도 게임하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뭐 각반 나왔다면서요. 이런 사람도 고맙다는 인사들 명절 때마다 연락이 와요. 잘 접었다고. 예? 자, 원정러시 마지막 데몬섭 1억 가겠습니다. GPI에
헐, 대박!
마지막 1억, 마지막 1억 가겠습니다.
그걸 주래! 1억을.
1억을 나한테 주래?
어.
그럼 줘, 빨리. 들어가잖아. 내가 알아서 바르라는 거야.
오. 고객님, 고객님. 가자, 얘들아.
이 정도로 터지면 내 양쪽 눈썹 다 민다고요? 그러면 너 우리 집으로 와. 오늘 별풍 터진 거 다 줄 테니까 너 와가지고 눈썹 밀어 와가지고. 어? 완마! 어? 너 별풍선 오늘 터진 거 다 가져가. 일로 우리 집 와. 어? 완마 이 새끼야! 다 줄 테니까 와서 다 밀어. 눈썹 태워버리게 그냥. 어? 완마! 완마! 가져가 이 새끼야! 어? 온다고요? 이 자식 확 그냥 지나가는, 우리끼리 그냥 하는 말이지. 그거 가져가면 뭐 할래 그거. 어차피 너 술 먹을 거 아니야. 경리야! 이년아! 오빠 봐라 이년아! 기똥배기 철석 철석 1억 내놔! 철석 철석. 1억 내놔 이년아! 얘도 눈썹이래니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따라 왜 허리가 아프냐? 솔직히 이 BJ들 중에 밀 거는 몇 개 없어요, 솔직히. 눈썹 아니면 대가리밖에 없어요, 밀 게. 그렇다고 다른 거 깎으면 표가 나나요? 보여줄 수도 없는 거고.
그거 어느 캐릭이야?
이거 기차
그거 누가 온대, 지금? 누가 오라 그랬어?
1억 주라.
4층이에요.
아니, 진짜 온대 지금. 주소 물어봤어.
누가 전화 왔어?
그래.
아, 계속, 아, 그 새끼 또 누구야 또. 아니, 장난이라 그래 그냥.
전화해서 진짜 온대.
아, 그거 거짓말이야. 알았어. 내가 전화 또. 아, 그 방송보다 그 뭘 또 오라 또 전화까지. 아, 이러니까 전화번호 공개하면 안 돼. 뭘 지금 출발을 해. 개소리하지 마세요. 뭘 출발해. 거기 있어 그냥. 아, 됐어. 뭘 또 출발을 해. 아, 애들 앞에서 농담도 못해. 출발을 왜 합니까? 와도 안 줘. 안 줘, 이 새끼야, 지금 와도. 아, 이 독사 같은 놈 애들 앞에서 거짓말도 못해. 어? 아, 애들 앞에서 거짓말. 아, 자기는 별풍선 지금 오늘 터진 거 다 주면은 눈썹 2개 밀 수 있대. 그럼 와보라고 하니까 진짜 온대. 전화 와서 만만 콜센터로 1560891 만만, 어? 사무실로 전화 온 거야. 주소 따라고. 아, 우리 돌아온 지댕형님이 또 1억화된을 기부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혼자 즐길 수도 있는데, 형님 감사합니다. 4단계 4개. 4단계 4개. 야, 본주 형님 정말. 인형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인형 4단계 인형, 4단계 인형 4마리 가겠습니다. 어? 제일 싼 인형으로. 제일 싼 인형이 뭡니까? 시어. 시어 얼마야?
진짜 온대서 내가 주소 가르쳐줬어. 막 이상한 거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가르쳐줬어.
아, 그래? 잘했어. 역시 잘했어, 잘했어. 어, 그래, 들어가 있어.
그래서 보고 있으면 어떻게 안 오면 어떡해?
어, 그래. 어, 아유, 걱정하지 마, 그지. 어. 시어? 시어가 제일 싸네. 좋습니다. 시어 4마리. 예? 시어 4마리 가겠습니다. 오케이. 시어 4마리. 시어 4마리 한번 드리자. 데스 인형, 제가 시드라슈 서버에 저희 열혈팬이자 친구이자 그 아프리카 아이디 불곰 아니고 백곰 쓰는 친구, 그 친구 거를 제가 한 마리를 제가 시드라슈 하나 풀고 왔죠. 그때 아르카이 상자 주머니 500개 까가지고 시어 인형을 4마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부금 선택 중요하다. 부금 뭘로 갈까? 어? 마지막에 이거 하나 떠줘야 되는데 부금 선택 뭘로 가줄까 이거? 아, 그랑조 가야 되나? 그랑조. 그랑조이지? 그랑조가 데스나이트 한번 나왔잖아. 그치? 아, 제발 부탁이다. 아, 며칠 전에 깠는데 실패했는데. 마지막입니다. 오늘 내일 출근도 하셔야 되는데 빨리 가시죠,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 한 번씩만 빠르게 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추천! 즐겨찾기! 추천! 우측 하단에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한 번입니다. 90만원짜리 넛이 한 번 클릭에 두 배냐 세 배냐 쪽박이냐. 자, 가겠습니다. 부금은 슈퍼 그랑조 그때 그 음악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데스나이트 데몬인형 대자를 염려주십니다. 대자 가겠습니다. 가자! 마법초! 하, 가자. 제발 제발. 3, 2, 1, Go!
번개졌어!
가자 제발! 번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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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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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힘을 내요.
대박! 대박! 대박!
힘을 내요 슈퍼파워.
대박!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추천! 추천! 즐겨찾기! 추천! 추천! 추천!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오늘!
힘을 내요 슈퍼파워.
역시 백곰이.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아, 마지막에 나와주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진짜 되는 날이다. 와, 이거 와, 오지 없다. 요지 없어. 별풍선. 아이, 형님, 지대 형님, 무슨 별풍선이세요, 형님. 됐어요, 형님. 아이, 무슨 나왔으면 됐고, 별풍선 컨텐츠 줬으면 됐고, 방송 분량 채웠으면 됐고, 기분 다들 좋았으면 된 거지, 형님. 별풍선이 문제입니까? 자, 경리야. 아, 형님, 이거 1000만 남은 거 뽀찌 하라고요? 아니, 1000만 남았는데 뽀찌. 1000만이 뽀찌. 와, 이거 뭐? 아이고, 이거 안 주셔도 된다니까, 형님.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 오늘 오지게 봤네, 정말. 아, 감사합니다. 아. 야, 경리야, 이거 받아, 인형. 아! 김 먹었냐, 이년아! 경리야! 교환 또 받아! 아!
지금 나한테 지금 이년아 그랬어?
아니, 인형!
지금 한쪽 눈썹 가지고 웃기고 싶어 지금?
인형! 인형, 인형. 인형아!
이년아 그랬잖아.
대문 인형아, 왜 안 팔리냐고.
경리 이년아
아, 무슨 소리야. 그런 말 내가 왜 너한테.
아니지? 너 지금 그 나 언니 이부채로 쫓겨나고 싶으면.
그런 말 상상도 하지 마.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셔야 됩니다. 족같죠, 이 상황. 돈 많이 버세요. 예? 남자는 능력입니다. 남자가 집이 있어야 돼요. 예? 남자가 능력이 있어야 어디 가서 떵떵거리지, 저처럼 개처럼 기면서 살고 싶지 않으면은 공부하시고 열심히 사세요. 아셨습니까?